나왔는데요. 껌이 주황색 껌이에요. 지금 주황색 껌으로 이거 하얀 바탕에다 이렇게 두니까 지금 눈으로 보면 주황색이 더 진해요. 화면에는 이상하게 지금 하늘색으로 나오는데 주황색 껌이에요. 다시 이렇게 하늘색이 아니라 주황색 껌이에요. 색깔이 이상하게 나와요 지금. 지금 밖에 나왔는데 비 오고 나서 공기가 씻겨 내려갔는데 얘네들이 비 오면은 주황색 가루를 한다 그랬잖아요. 그래갖고 찐덕찐덕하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비구지 한다고. 지금 여기 광진구에서도 이렇게 느껴져요. 밖에 나왔는데도 주황색 껌이에요, 껌이. 그리고 계속 지금 혀가 아파요. 그러니까는 그 302호 새끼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카메라 켜놓고 그렇게 관찰하는 거예요. 내가 이제 문 닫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걸 보고 아, 외출하는구나 알고 문을 딱 닫으면은, 창문을 닫으면 아주 독가스 원액을 갖다 막 뿜어대요, 집안에다가. 그걸 먹고 나오면 밖에 나와서도 고통스러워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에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그거를 안 맞고 나오면은 밖에 나오면 너무 행복해요. 막 콧노래 나와요. 근데 지금 그걸 먹고 나와가지고 지금 고통스러워서 혀를 달래기 위해서 지금 단 꿀 호떡을 하나 지금 사 먹고 가려고요. 굉장히 힘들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집안에서 이걸 먹여가지고 독가스를 나한테 원액을 먹이면 밖에 나와서 계속 고통스러워요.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는 물수건을 입에다 딱 막고 그러고 이제 문 닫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얘네들이 그 짓거리를 하기 때문에 내가 되도록이면 빨리 하거든요. 문을 맨 나중에 닫아요. 그런데도 귀신같이 알고 막 해요. 그래서 숨을 최소한만 쉬었는데도 지금 고통스러워요. 그리고 지금 광진구 공기도 지금 그 주황색 가루가 날리고 있어요. 여기 사는 사람들 껌 씹으면은 주황색 껌으로 다 지금 나올 거예요. 악마 새끼들을. 지금 비 오는데 우리 집 지금 벽이 찐덕찐덕하고 주황색 가루가 난리가 났을 거예요. 지금 보니까 체감온도가 2도가 나타나요. 요새 체감온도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도 체감온도가 안 느껴져요. 근데 지금 여기 그 광진구 자체 2도가 나타나면 우리 집은 지금 살벌하게 추울 거예요. 그 옥탑도 지금 얼었을 거예요, 아마. 분명히 얼었어요, 옥탑도. 2도 차이 나면 그때부터 얼기 시작해요.
지금 고통스러워서 뭐를 지금 사 먹고 지금 여기 장을 볼라 그래요.